안녕하십니까. 의정부시에 있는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 오늘 경기 가평군 청평면 하천리에 있는 임야가 약 1350여 평이 5월 6일 날 신건으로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진행 예정이어서 현장에 나와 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비추고 있고요. 왼쪽으로 지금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호명산이 이제 2.2km가 나온다라는 이정표가 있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지금 이제 연등이 보이실 거예요. 예. 지금 풀숲에 가려져 있는데 지금 연등이 보이시죠? 대성사라는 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토지 모양을 보니까 지금 이렇게 도로가 이제 포장된 도로에서 끊겨요. 그래서 그냥 자갈 같은 거로만 깔려 있는데, 여기를 끝나는 지점 포장도로 있는 데서부터 해가지고 제가 지금 촬영하는 쪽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전부 다 들어가는 거죠. 요거는 이제 법원 조사상으로 나왔을 때 지금은 이제 물이 거의 보이지를 않는데 이게 자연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하천이다, 이렇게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이 전부 다 들어가는 걸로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비춰지고 있는 쪽으로. 이쪽 지금 호명산 올라가는 쪽은 아니고요. 여기 지금 계곡이라기보다도 뭐 하천에 가깝겠죠. 이게 시멘트 이렇게 돼 있는 여기가 이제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제 안쪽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기준이 되는 게 여기 이제 전봇대가 하나가 있는데 그 안쪽으로 해가지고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요쪽이 1350평이 포함이 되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적도상. 자, 여기가 이제 그 준보전 산지고, 그 다음에 자연 녹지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토지는 한 1350여 평이 되기 때문에 더 안쪽으로는 상당히 좀 면적이 나와 보입니다. 자, 그걸 좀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감정가가 약 1억 5천만 원 정도로 책정이 됐어요.
그래서 주변 시세를 좀 봤더니 주변 시세는 지금 감정가보다는 훨씬 더 높게 거래가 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어서 현장에 나와 봤습니다. 신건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이렇게 안쪽에 들어와서 조금 걸어 들어왔어요. 도로 접하는 부분에서 이 부분을 촬영하려고 지금 제가 들어온 거거든요. 조금 요쪽에 도로 있는 쪽으로 나가서 산 전체에 한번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이쪽 길로 해서 진입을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이제 포장이 끝나요. 이쪽에서 이제 포장이 끝난다는 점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니까 이제 뭐 호명산 감로사라고 돼 있고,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연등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공사 중이라고 돼 있고요. 외부인 출입 금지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이 이제 등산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곳은 사유지로서 산림조합에서 벌목을 하고 있으니까 출입하지 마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감로사 상부 지역이 저 이 위쪽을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사유지다라는 부분이 돼 있고요. 계곡으로 출입을 하지 말아 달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지금 제가 조금 아까 촬영한 곳이 이쪽이에요. 이 안쪽에서 했는데, 여기가 지금 이제 전봇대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안쪽으로 전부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전부 다 포함이 되는 걸로 이렇게 파악이 되고요. 평수가 약 1350여 평이 되다 보니까 어느 한 지점에서 전체를 좀 촬영하는 건 한계가 있지만 경사도가 아주 급한 임야는 아닌 걸로 보입니다. 경사가 아주 급한 임야는 아닌 걸로 보이고요. 역삼각형 모양을 띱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쪽으로 다 들어가는 거죠. 토지가, 임야가. 감로사라는 절이 어디까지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계속 이렇게 비포장 도로는 돼 있습니다. 이쪽이 전부 다 포함되는 걸로 그렇게 보여요. 왜 그러냐면은 길을 기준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돼 있거든요. 토지의 모양이. 그러니까 여기가 전부 다 포함이 돼야 되겠죠. 연등이 달려있는 쪽은 아니고요. 저기 도로 포장되어 있는 데까지 오신 다음부터는 여기 전봇대를 기준으로 해서 삼각형 모양의 토지다라는 거. 뭐 계속 안쪽으로까지 이어지는 것 같아요. 지금 대략적으로 경사도를 보고 계신데 아주 급경사는 아닙니다.
충분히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의 면적과 모양이 되고요. 무엇보다도 좋은 것은 가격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여기보다 조금 더 훨씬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묘자리로 나와 있는 매매가가 평당 이거보다는 훨씬 높습니다. 진입로도 크게 그렇게 이거만큼 좋아 보이지는 않는 토지인데도 불구하고 네이버라든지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들끼리의 공동중개망에 해당하는 레츠, 거기에 올라와 있는 시세를 봐도 지금 요 토지가 임야가 가격적인 면에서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 평수도 네모 반듯하면은 좋을 뻔했는데 토지의 모양이 삼각형 모양이에요. 그래서 조금 망설이시는 분들도 있을 줄로 아는데, 저희가 볼 때는 위치적으로나 청평 그 역이나 또는 청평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멀지 않아요. 금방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으로 봤을 때 메리트는 좀 있어 보인다. 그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감정가가 1억 5천만 원이에요. 1350평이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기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5월 6일 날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신건으로 진행이 되니까 저희 의정부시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면 현장 답사는 물론 자세한 권리 분석 및 물건 분석을 해 드리겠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